보급, 이거지. 나 물건도 아무것도 없단 말이야.
Just
맞아. 정확도가 없어.
어? 보급이 어.
여기 선전할.
어?
완료해놓고
알겠어. 잠깐만. 아, 총 나한테 줘. 저거 총 나한테 줘.
주주주주주주주주 주주 주주 주주주주주주
아니, 총 나한테 줘. 그거 에픽. 나 총 아무것도 없어. 에픽 총 나한테 줘.
총 하나
주주주주주
에픽 총.
주주주주.
산탈총인데? 어? 산탈 나가지?
난 잘 쏘잖아.
나 스나밖에 없어, 나머지가. 길꾼이 올라가셨네.
길꾼이 올라가셨네.
아!
저기 위에 좋은 거 엄청 많더라.
뭐야?
엔터테인먼트로 그냥 합시다.
그 와중에 짐바이어 찾는 중.
디리리
그 와중에 먼저 타고 올라가고.
됐구요.
뭐야? 어디 갔어? 뭐야? 길꾼이.
어? 길꾼이 어디 갔어?
길꾼이.
길꾼이! 죽으셨어?
죽진 않았지?
아, 그러네? 살았네?
죽기만 했어.
어? 언니 나도 구해줘! <laughs>
와, 이거 속 체력을 안 찍으면 못 깨겠구나.
아니, 마. 길꾼이한테 왜 죽여?
이번 판은 낙사가 좀 많은 것 같은데요? 빨리 아빠 그러다가 아빠 죽어.
해보겠어.
아빠야, 그냥 바다가 막 죽지 말고.
아, 호박돌이 반갑습니다.
나도 낙사하고 길꽃님도 낙사,
그렇지, 뒤에 거 잡아야 돼.
그러니까 낙서만
다 낙사. 낙사, 낙사.
잡아야 돼. 하나 더, 하나 더. 안 돼. 잡아야 돼. 잡았어.
그만하고 가자.
오씨. 잠깐. 짜릿하구만.
나 폴가이 너무 익숙해서 계속 엎드리려고 이 키를 누르고 있어.
자, 저 월을 통과하면 애들이 강해져요. 피흡도 하고.
뭐야? 그걸 막 타고 다니시는 거예요?
네, 아직 위협적이질 않죠?
이거 타고 다니는 거야.
같이 가요. 잠깐만, 나 잘못 갔어.
뭔 이거 타고 다니는 거야.
8개.
아, 뭐야? 뭐야, 이거 나도?
갈 수 있나, 이거? 깼다. 깼어, 깼어.
더 잡고 싶은데.
나비한테 홀린 아비.
잠깐만. 테스트 버전
랑랑이는 역시 게임을 못해. 왜?
1754, 1754.
적 한 명 발견.
다시 한번 해볼까? 깰 수 있나? 5, 5, 9, 5, 5, 9, 13,
나만 멀리 있어?
야, 나도 도와줘야지.
21, 25, 29, 49.
그런 거 아니지.
어? 잠깐만, 똑같은 건데?
나 엄청 중요한 거 봤단 말이야, 나도.
그러면 자, leveling을 더 올릴게요.
누구세요, 언니?
5, 4로 가고 스타트.
칼리토.
아, 에고원이 반갑습니다.
오케이, 잡았다.
아, 여러분들이 처음 보시는 게임이에요.
얘 높은 곳에서 떨어뜨리려고.
처음 보는 게임.
야, 잠깐만, 나 기다려.
지금 출시를 앞두고 레벨 디자인을 하고 있는 단계예요.
여기 한 명 더 있다고 쏘자. 나 와봐, 와봐. 나 총알이 없어서 잘 못 써.
2, 4, 8,
잡았어?
응, 다시 올라갈게.
16까지 기다려.
다른 정말.
오케이. 기다려주고요.
총알 좀. 아, 뭐? 인프라 없다.
아, 첫 블럭 깼고,
잠깐만. 치마.
센 블럭들이 오는데,
나가 도와줘. 나도
오케이.
아, 잠깐만.
이 속도 너무 빠른데?
갈겨주고.
이렇게.
길꽃님 어떡해?
아, 이게 손맛인데.
내가 갖고, 언니, 내가 데리러 갈게. 언니, 어?
자, 가장 가까이 있는 블럭 기다려주고,
길꽃님도 타셨다. 언니만 타면 돼. 언니 빨리 타. 타, 타. 내 거 타. 아니, 내 거 타야 돼.
길꾼님 뭐 잡고.
어? 길꽃님 거 나.
오케이.
아니, 이은용이야, 이은용이라고.
아, 나쁘다. 어? 내가 타도록 하지.
아, 나 타너야.
오케이.
<laughs> 네, 내가 타도록 하지.
팀킬하고.
오기 전에 잡아야 되는데 저거.
아, 길꾼님
오케이.
나야, 운전.
들어가자.
자, 나 잘했지?
운전 왜 그래?
왜 나 엄청 잘하고 있잖아.
근데 길꾼님이 아직.
응? 나올 수 있어, 너.
14블럭.
아, 나왔다.
아, 통과 못하게, 통과 못하게. 그렇지. 하나 더. 하나 더 깨야 돼.
그냥 뭔데?
깨야 돼. 아이, 뒤에 거 쓰면 어떡해. 잠깐만.
아, 총알이 없네.
아, 저 포기, 포기. 여기부터 해야 돼. 뒤에 블럭 하나를 더 깨자.
아싸.
이걸로 다 가라 그러는 거야. 어떻게 되는 걸까? 와우, 이거 정말 뭐야? 아파.
16, 64,
아픔 못 되는데.
42, 8.
이런 거 좀 알려주고.
여기 있는 것 좀 알려주고.
아, 씨, 거기 쓰면 안 된다. 여기 써줘.
쳐!
여기 써줘, 아래.
쳐!
그렇지.
쳐! 쳐!
아, 피가 모자란데. 피가 모자란데.
쳐! 길꽃님을 쳤는데?
아씨, 피 난다. 잠깐만.
죄송해요.
블럭 없니? 아래 거 깨야 된다고. 아래 거.
어?
아래 거. 60.
아이, 진짜. 에이.
50. 자, 10 남았어.
근데,
씨, 잠깐. 아래 거 없애야 돼. 빨리 온다 저거. 잠깐.
그만 쳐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렇지. 아, 진짜.
아, 길꽃님 안 돼!
128. 아, 그치.
컷!
나쁜 놈, 우리 길꽃님. 길꽃님 빨리.
너 감히 그걸 손 먹어?
빨리 길꽃님. 어? 이거 길꽃님이 업그레이드 했던 건가 보다.
그래,
아, 안 돼.
거기다 줘.
와, 어렵다, 어려워.
아, 뭐. 아, 내 늑대가 움직였네.
아니, 왜 위를 쏴?
어, 위험해.
16, 8,
근데
16, 32, 64.
길꽃님. <laughs>
맞아?
오케이.
언니보다 늦게 죽었잖아.
끝.
왜?
자, 그러면은,
고양이보단 늦게 죽을 수도 있지. 고양이는 네가 캐리했으니까.
아, 힐사님 반갑습니다.
언니보다 늦게 죽었다.
응.
응, 귀여워.
5페이지에 5챕터 마지막 테스트.
엄마, 나 6렙 됐어.
오케이.
20 오름이죠. 근데 길꽃님은 11렙밖에 안 됐어.
자, 이제 6챕터를 만들어 볼게요.
뭐지? 아까 110렙이었는데 1밖에 안 오르셨지?
6챕터. 챕터 6.
500이라 챙기신 거지. 왜 그래? 맞아요.
이건 Infinite Square랑 약간 다른 점이, Infinite Square는
이거 잘 캐리. 우리
우리가 제대로 캐리하면.
말 그대로
캐리하면은 얘를 이렇게 해서 싸주는 거지.
네가 제대로 캐리하면 망해.
피지컬이 중요한데, 이건 피지컬보다는 머리를 좀 써야 돼요.
누가 뛰었는데? 안 보여.
머리를. 조금 더 어렵죠. 억지로라도 투표를 못 만들라고? 그게 뭔 소리야? <laughs> 억지로라도 투표를, 잠깐만요. 300 700
우리
1000 1500 4개 4개 2개 2개. 자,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업그레이드도 10개 하는 걸로 돼 있으니까. TLSWN님 반갑습니다.
아들이 만들고 있는 게임 테스트 중이에요. 지금 레벨 밸런싱이라는 걸 하고 있거든요.
너 필라 못 보는데
챕터별 난이도대로.
너무 오랜만에.
아직 게임 요소가 다 들어가 있는 건 아니에요.
응? 언니 어디 들어갔어?
지금 스테이지만 밸런싱을 잡고 있어요.
그냥 말이야. 너
오케이.
<laughs> 어디 갈까?
이거 쉽지 않은데, 이 판은? 오케이.
해봐.
가자.
미안 눌렀나?
길동님 무슨 마음이실까?
아, 왜 여기 있지? 내가
잡았고.
많은 생각이 들까?
그렇지.
아, 미안, 나 실수.
잔수정을 다 먼저 깨야 되고. 아, 길막. 아, 길막 당했어.
어? 이거 한국어 두 개다.
오케이. 됐죠, 그래도. 앞에 걸 최대한 잡아줘야죠.
얘 왜 이렇게 이상한 거?
오케이.
요즘은 그럴 뻔다
아, 다 못 잡았는데? 하나만 더 잡아줘. 못 지나가게! 그렇지. 못 지나가게.
그래, 그거
자, 앞에 블록 포기.
나도요.
저거는 다음에 왔을 때 잡으면 되고, 뒤에 블록부터
와, 여기 음악 겁나 좋아.
나 그래서 이거는 싸워요.
어, 언니, 나 낙사하면 죽을 것 같은데? 안 돼! 살았다.
뒤에 거 다 잡고.
뭐야, 뭐야.
누가 나 쐈어.
첫 판은 쉽네. 어렵지 않아요. 근데 속도가 빨라지면서 쟤네들이 오면 저걸 제거를 해야 되는데, 잠깐만, 이거 마저 없애야 돼. 없앴고.
어?
아, 이게 안 들어가네.
길동님 도와주세요. 어디서 총 쏘는
언니 도와줘.
그렇지. 다 잡았고요.
아, 위에 있었나봐. 야, 왜 이렇게 부숴?
아,
괜찮아, 빨리.
그죠? 그럼 저는요?
블록이 하나만 더 나와줘. 더 나와주세요.
언니, 그리고 나도 밑에 위에 부스러져.
아, clear.
내 탐사.
Clear, clear.
알겠어.
무서워.
잠깐 카피하고요.
근데 지금 집 탈출하고 있어.
8챕터, 6챕터 1.
나 안 나가죠,
1이죠.
저 먹으러
5챕터는 다 됐으니까 여기 델 쳐주고요. 자, 이제 난이도가 올라갑니다. 5, 4, 3
뭐야?
아, 저거.
3, 3, 3, 3.
감사 여기에.
됐고, 5초, 5초, 3초, 5초,
나한테 붕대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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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대 줬는데?
12초. 12초니까 얘가 12, 17초가 되네. 17초 해주고, 얘는 똑같은 5초로 하면 가격이 아니니까 7초로 해줄게요.
차 있나?
7초로 하고,
아, 나 안 깔아봤어. 나 가다가.
7초로 하고, 얘는
뭐야, 뭐야, 뭐야.
3, 4, 12에 19초, 19초로 해줄게요.
싸우고. 잠깐만, 들꽃이 정말 버스.
스타트.
나 이거 갖고 있다?
잠깐만, 들꽃이 구워드려야 될 것 같아.
응? 다 드셨는데?
잡으셨네? 그치? 그냥 고지.
들어가보자. 이번에 운이 좋게 4자 블록이 나왔네요.
어?
뚜루루루.
올라가시는데?
잠깐만.
하! 난 연미셔.
죄송.
총을 찾아.
아씨, 이거 큰일났다. 큰일났다, 큰일났다. 블록 이렇게 하는 거 아닌데. 크게 잘못하고 있죠, 지금.
나야, 여기.
어, 어.
16이라도 만들고, 4 만들고, 아, 길막! 아, 이 길막. 잡아야 돼, 그래도. 아, 잡았고요.
그냥 아닌 것 같아. 와.
아, 블럭이 하나 나와줘야 되는데.
어?
아, 이거라도 됐고.
왜 이렇게 안 되냐?
우리 안 털리는 건데? 우리 침대에 있어.
잠깐만.
이거 나중에 보여줄게.
블럭이 8블럭에 32. 아, 잠깐만. 저쪽에 블럭 하나. 그렇지.
예,
아, 길막 또 당했어. 잠깐.
우리
자, 앞에 블럭 포기합니다. 저 나중에 잡으면 되니까.
출발.
가장 가까이 있는 블럭을 치게 돼 있어요.
내 기관단총 어디 갔어? 내 기관단총.
합쳤을 때.
나 파란 기관단총 갖고 있었는데 점프하니까 사라졌어. <laughs> 아, 네.
하나 잡아야 되는데. 피가 185.
아, 이렇게 나 좀 아닌데.
아, 제가 또 길막하네. 잠깐만. 이 자리가 우리 나쁘게 나오는구나, 자꾸. 좋아, 이 정도면. 자꾸 이쪽 블럭 없애야 돼요. 아, 푸아랑님 반갑습니다.
왜?
4짜리 하나 없애주고.
괜찮아.
아, 블록 하나만 나와라. 그렇지.
바다야, 너 마지막 건지고
하나만 나와줘. 아, 이쪽이 아니다. 반대로 해야 돼. 아, 90밖에 안 남았어.
일방지.
128.
아, 아, 아.
나이스.
아이, 그치.
오, 힘들어요. 힘들어. 카피. 요게
이렇게 해야 할 텐데, 이거.
6-2 밸런스가 되겠습니다. 6- 자, 7, 7은 생성 횟수를 줄이고요. 얘를 늘릴게요. 뒤에를. 어려운 블록이 좀 말아야 되라고. 2, 4, 8에 13이죠. 13초. 7, 4, 4, 16에 23, 23초 넣을게요. 자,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공격해주고요. 이 하나만 더. 오케이. 4, 4, 4.
어디 계세요?
앞에 거부터. 아, 잘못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기회를 있어. 그렇지. 블록 없앴고요.
갑자기.
없앴고요. 앞에 거, 앞에 거. 그렇지. 다 죽을 때까지. 오케이. 아, 2가 가로막네.
아, 자, 앞에 블럭은 까도 잡을 수가 없으니까 뒤에 블럭 265. 잠깐만, 이거 블럭이 되게 튼튼한데? 튼튼한 블럭이 좀 많아. 하나 잡을 수 있을 것 같고, 15, 16 해주고. 안돼, 이쪽에 가깝다. 그렇지.
살려야겠다.
끝에 거, 끝에 거.
이건 그래서 내 버튼.
안돼! 잠깐. 50. 아, 그래, 살 수 있어. 15 남아.
귀여워.
맨 뒤에 블럭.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뒤에 블럭. 그렇지. 하나 잡았고.
자기가 자기 말을
115. 자, 이쪽 블럭 잡아야 돼. 이쪽 블럭.
그게 아니잖아.
들어가자. 그렇지.
세상에.
응, 말.
아, 여기도 깼습니다. 오케이. 피하고요. 여기 스테이지 6-3.
삐삐야.
자, 잠깐만요.
가 아니라 였다.
<coughs>
어? 그건요.
이건 안 틀어놨었구나.
그건요.
이건 안 틀어. 이것도 안 눌러놨었고, 이런.
그냥
자, 밤늦게 방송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그냥 테스트 방송 해봤어요. 예.
와, 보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맞아.
만들던 거, 만들고 있는 게임을 레벨 밸런싱이라는 용어가 있거든요. 그거 하는 작업을 잠깐 보여드렸습니다. 자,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
이런가? 근데 길꽃님 혼자 싸우시면 안 돼요.
근데요.
길꽃님?
저기
예, 조심히 들어가세요.